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PT 재석입니다. 조금 전, 아, 조금 전? 저번 영상과 함께 이어서 우리 크라텍의 박희재 팀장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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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어떤 걸할 거냐면은, 어 이렇게 게스트가 남자분으로 오셨으니까 남자한테 참 좋은 운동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남자 남자하면은 사실 병원에서 제가 설명드리는 게 이렇게 끌어들기는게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 아 이게 남자한테 참 좋은 그말 못하는 거 하나랑 그리고 탈모랑예아 탈모 탈모 관심 이확 오죠. 여자분들도 탈모가 많이 생기지만 남자분들이 탈모에 관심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제 남자한테 참 좋은 거랑 탈모랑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연속으로 갈 거예요. 사실 둘이 비슷합니다. 첫번째 우리가 혈액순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혈액순환이 잘 돼야지 결국에는 네, 그렇게 잘 되기 때문에 <laughs> 선생님 한번 머리 잘리 하시고 누워보실까요? 네. 가장 첫번째 종아리 마사지죠 네, 두 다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종아리 우리가 종아리 이렇게 폼롤러 밑에 놓고 왼쪽으로 쪽으 같이 갑니다 함께 가볍게 누르면서 자꾸 오시나요 네. 어 좋습니다. 종아리를 마사지 계속 해주시게요. 종아리를 마사지 해야지 밑으로 내려간 피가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 거 있죠. 결혼할 때. 남자들, 사람들이 모여서 어디 때려주죠? 발, 발바닥, 맞아요. 발바닥 때려주는 이유가 그거예요. 발에서 혈순환 잘 돼서 가라고. 그렇지만 선생님은, 어, 많이 딱딱하신 분이나 남자분들은 생각보다 이걸로 자극이 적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땐 우리 폼롤러 마사지 할때 어떻게 하느냐 다리를 꼽니다 다리를 꼽고 그리고 얘를 살짝 접어요 누르는 거죠 윗다리로 아랫다리를 누른 상태로 거기서 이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은 어, 어. <laughs> 바로 다리가 나오죠 아까 전에 되게 편했는데 왜이 네, 누워서 하시잖아요 선생님 네. 지금 제가 다 했으니까 그래서 누워서 하니까 처음 시작하기 쉽죠 남성분들이 일하고 와서 집에 오면은 아 너무 피곤합니다 집에가 힘드시죠. 네, 일이 많군요. 그렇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laughs> 힘드니까 눕고 싶어요. 누워서 얘 먼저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종아리 혈액순환 잘될수 있도록 풀어주는 것. 예, 그렇게 하고 나서 다음 단계. 풀었으니까 늘려야겠죠. 예, 종아리 빼겠습니다. 다운독자세 혹시 혹시 다운독자세 아시나요? 네. 예, 돌아서 해보겠습니다. 종아리를 마사지에서 풀어준 다음에 어두발 모아주시고요 좋습니다 아 종아리가 굉장히 많이 스트레칭 되는 자세죠 사실 지금 자세가 조금 더 얘가 아래로 가고 쉬면은 좋겠지만 무릎 꿇고 잠깐 쉬겠습니다 예아 무릎 쉬셨다가 여러분도 잘안 되고 딴딴할 때는 쉬엄쉬엄 하는 거예요 스트레칭의 강도는 내가 숨을 편히 쉴수 있을 정도 강도 하기스트레칭하면 근육 늘어나지 않습니다. 다시 올라오실까요? 최종 자세는 얘가 쫙 펴지고 등허리가 아래쪽으로 휘면서 내려갈 수 있도록이지만 일반 분들은 처음에 안 되는 게 10명 중에 9명은 이 자세가 잘안 됩니다. 여성분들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잘안 됩니다. 다시 무릎을 꼬셨다가 짧은 시간 동안 10초에서 30초 사이에 짧은 시간 동안 처음에 연습을 합니다. 두 번, 세 번. 적응되면은 그 다음에 길게 하겠습니다. 올라오실까요? 이렇게 좋습니다. 그대로 한번 유지해 보겠습니다. 지금 무릎이 살짝 접혀 있고 등이 말려 있어요. 이거는 내가 펜스트림과 종아리가 전체적으로 조금은 아직 짧다. 무리하지 않고 마사지하면서 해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앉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일단 밑으로 내려간 피를 혈액순환을 펌핑해서 올려주는 종아리에 대한 자극이었어요. 그다음에 우리 그 다음에, 우리 그말 못한 거기가 어디죠? 고관절 골반 주위에 있죠? 앉아보실까요, 선생님? 모니터 보시고 앉아서요. 음, 생님 옆에서 제가 살짝 뒤에 가겠습니다. 다리를 이렇게 세워보겠습니다 손을 뒤로 짚은 다음에 다리를 세워서 얘를 살짝 옆으로. 어, 좋습니다. 무릎이 바닥에 엉덩이 살짝 떠도 괜찮아요. 예. 우리가 엉덩이가 떠도 되는 게 엉덩이가 뜨지 않고 무릎이 뜬다는 거는 네. 엉덩이 붙여 보실까요? 엉덩이를 붙이면 무릎이 떠, 뜨겠죠? 음. 이렇게 뜨죠. 이런 무릎 내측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 음. 어, 이 상태로 갈수 있으면 무릎이 틀어지겠죠? 음. 네, 그럼 부레임상 중이래서 이제 십자인대 나가고 무릎 연골 나가고 내측 측구인대 나가고, 그럼 음. 다시는 이제 못 쓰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엉덩를 들어서 최대한 무릎을 쉴수 있도록 하고 다시 반대로 쭉 가서 이렇게. 가 가볍게 오죠? 가볍게 오는데 네. 조금 더 추가로 오시면 주먹을 칩니다. 주먹을 쥐고 이 바깥쪽에 살포시통통통통통예어 거울 저기 카메라 보실까요? 여기를 이 쳐줍니다. 오. 여기 여기, 네, 쪽에 <laughs> 여기가 딱딱 예, 딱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다시 반대쪽 어, 여기도 주먹을 살살살 아, 좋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laughs> 아주 좋아요. 사실 반대쪽. 그래서 이쪽에는 어떤 거? 우리 양반 다리한테 조쓰는 이렇게 하는 거. 공공근이라 근육을 같이 스트레칭 겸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외측각근 이런 부분도 같이 스트레칭이 되는 자세고요. 그래서 고관절 앞이랑 옆쪽에 스트레칭. 옆쪽도 같이 쳐도 되고요. 살짝 앞이랑. 될때사극근이 남자들이 굉장히 굳어있어요. 네, 그래서 힙딥이 남자는 무조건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 같이 없앨 수 있도록 하는 마사지. 다시 반대쪽. 고관절이 편해야지 골반의 혈액순환에 제한이 안 생기겠죠. 밑에서부터 끌고 오는 피를 결국에는 골반 주위에 그참 좋은 곳에 가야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렇게 하면 파이팅이 잘 되겠죠. 그리고 나서, 아, 이제 밑에는 잘 됐습니다. 어, 위에도 필요하겠죠. 위쪽에 앉은 자세로, 어, 우리 모리터 살짝 바어줄까요 우리 SCM이라고 흉쇄유돌근이라는 데 있어요. 어, 흉쇄유돌근. 여자분들은 딱 이렇게 있고, 남자들은 잘안 보이는데, 예, 고개를 살짝 숙이고, 왼쪽 밑에를 봅니다. 그리고 오른쪽 밑으로 살짝 숙여 그리고, 예, 힘 빼시면서 숙일게요. 여기, 이쪽. 여기를 힘 빼시고, 왼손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서, 마사지. 조금 더 기대실게요. 힘쭉 빼시고. 어. 기댄다 는 생각으로 힘. 음. 어, 그렇게 음. 어, 그렇게 그렇게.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마사지. 몸 마사지를 해야지 머리로 혈액순환이 잘돼, 요 여러분. 동맥으로 올라가는 피가 정맥으로 못 내려옵니다. 동맥은 속에 있고 정맥은 겉에 있죠. 속으로 들어가서 못 내려와. 그러는 어떻게? 심장에서의 살짝 더 이쪽으로 숙이시고. 음, 어, 좋습니다. 그렇게. 얘가 말랑말랑한 상태에서 마사지 해 주셔야 돼요. 동맥으로 올라왔다가 정맥으로 못 내려온 뜨거운 피는 머리에 찹니다. 혈액순환이 안되면서 뜨거운 피만 계속 쏠려있습니다. 그러면은 뜨거운 피, 열라, 모공 열려, 머리카락 빠져. 예, 우수수 떨어지게 되는 거죠. 머리에 대한 긴장들, 스트레스들은 결국에는 우리 머리 쪽에 대한 스트레스, 혈액순환 저하, 스트레스 긴장을 유발시켜서 머리카락이 빠지게 만들어져요. 이번에 다른 거. 팔을 뒤로, 또 아까처럼 비슷한 자세입니다. 여기서 이번에는 목을 앞으로 쭉 뺐다가 뒤로 편하게 쭉 기댈게요. 어, 그쵸. 거북이 숨듯이 어깨가 올라가죠. 그 상태로 목을 뒤로 살짝 숙입니다. 그리고 어 왼쪽으로 살짝 기대 볼게요. 그럼 뻐근해요. 어깨에 있는 우리의 어깨뼈, 날개뼈라고 하는 어깨뼈. 과 그리고 목에 있는 목뼈 그리고 머리 음. 두 개, 우리 그 사이 에 있는 승모근과 기타 근육들을 찍어 눌러요. 음. 다시 오른쪽으로. 그래서 걔를 뼈들끼리 근육을 찍어 누르는 거예요. 어떻게? 해? 우리 마사지 하듯이. 손으로 음. 누르는 것처럼 결국에는 내 목과 머리를 누르는 겁니다. 다시 왼쪽으로. 음. 다시 오른쪽으로 서 어, 시원하세요? 오, 네. 어, <laughs> 지금 목소리 갑자기 부드러워졌어 약간 좀 아플 때 목이 좀 안. 아쉽게 나오더니 아주 편하게 나오시네요. 시원해요. 앞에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마사지 중에 앞이랑 뒤랑. 하고 나서, 사실 귀도 스트레칭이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스트레칭은 앞에 스트레칭이에요. 두 손으로 가슴, 흉골 사이쪽에, 고개 살짝 숙인 상태로 잡고 살짝 밑으로 당기면서 누릅니다. 턱을 하늘로 쭉 뽑아주세요. 목 앞이 늘어나게. 당기시나요? 네. 그 상태로 살짝 오른쪽. 하면 왼쪽 땡기고요. 왼쪽 하면 오른쪽 땡깁니다. 음. 앞에 봤다가 내리고. 다시 한번더손 씻고. 하늘로 쭉. 목 앞뒤 땡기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 너무 짧은 사람들은 기침이 나올 수 있어요. 음. 오른쪽 봅니다. 왼쪽 봅니다. 정면 보시고요. 예 사실 오늘 내용은 중년 남성한테 더 많이 필요하긴 해요. 예 중년 남성 우리 힘이 고개를 숙이는 중년 남성분들. 예 왜냐면은 중년쯤 되면은 저도 지금 뭐제가 36시거든요. 36시면은 37인가 88년생인데 예 아무튼 이제 슬슬 문제들이 돼요왜 컨디션이 떨어지고 내가 근육들이 굳어지고 계속적으로 이제 아기도 우리 서랍도 같이 키우면서 잠도 좀잘못 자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컨디션 떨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오늘 했던 것들, 마사지 해주고 하는 게꼭 뭐 그런 거에 좋은 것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컨디션에도 도움이 되고 할 겁니다. 오늘 운동 따라 해보셨는데 좀 어떠셨나요? 음, 일단 목이랑 종아리만 풀었는데 몸도 가벼워진 것 같아요. 아 어, 예, 예, 좋습니다. 혈액순환 때문에 머리로 가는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뇌가 깨고요. 다리 쪽에서 올려주는 펌핑이 잘 됐으니까 전신혈액 순환이잘 됐죠. 몸도 좋고 정신도 맑아졌어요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도움이 될수 있는 오늘 운동 네, 다들 열심히 아, 여자한테도 아주 좋습니다. 여자 분들한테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주신 트란텍의 박희재 교육팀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딱 11분 30초.